블랙홀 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지금 치실 홀은 삼백칠십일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.
Ready.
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.
아휴, 공은 왜 이렇게 힘들게 치는지 모르겠네.
Rough.
라.
블랙홀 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Ready. Ready.
그만, 그만, get down. 아이,
Apron.
블랙홀 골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Birdie chance.
저는 왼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.
Ready.
쳤잖아. 꽤 약하죠? 되게 약하네요.
블랙홀 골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Ready.
홀컵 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.
Nice par.
Nice par.
블랙홀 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여기는 삼백구십칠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.
Ready.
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.
아, 또 그냥
Rough.
러프로 쳐.
블랙홀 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Ready.
그만하, 임마.
Nice on.
블랙홀 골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Birdie chance.
좌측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.
사, 오, 육, 칠.
Ready.
Nice birdie.
자, 이상으로 네, 라운딩 마치도록.